안녕하세요. 부티나 올라공주입니다. 청소를 하다 보면 아, 이런 거 어떻게 닦아야 돼? 빨래를 하다가도 이 잔여 때를 어떻게 하지? 이런 고민 되게 하시잖아요. 제가 쓰고 있는 아주 예민하게 선택한 쓰고 있는 제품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해 보려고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모두 다 유독 애정하는 그런 세제가 있으시잖아요. 올라에게도 그런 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라가 사랑하는 세제들 여러분하고 오늘 같이 풀어볼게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고고! 올라가 애정하는 세제 첫 번째, 네, 유한에서 나왔고요. 크로락스 세정살균 티슈. 짠! 제가 3년 전부터 쓴 것 같아요. 우연히 만났는데 너무 사랑해서 집에 얘가 떨어지지 않고 사는 것 같아요. 처음에 말씀을 드리면은 이사를 갔는데 3년 전에 우리가 이렇게 새집 이사 가면은 쫄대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벽지 상하지 말고 이사하면서 다치지 말라고. 그 쫄대 그대로 몇 년을 그렇게 사신 거예요. 제 앞에 사셨던 분이. 그래서 스티커 자국이 노랗게 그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어떤 걸로 해도 닦이지가 않는 거죠. 그냥 속는 셈 치고 이게 이렇게 티슈로 돼 있거든요. 한 장을 꺼내서 제가 사사삭 닦았는데 어머, 웬일이야. 그 오래돼서 아무것도 해결을 못했던 그 스티커 자국마저 싹 깨끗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 전자레인지 안에 아니면은 가스레인지 위에 후드 이렇게 기름이 찌든 기름이 있는 데를 이 아이로 한번 싹 닦으면 정말 기가 막히게 닦여요. 그래서 고기를 굽든 해서 전체가 기름이다. 한 장으로 싹 닦으면 70%는 그냥 얘가 다 해결해 주는 것 같아요. 게다가 제가 아까 딱 보고 깜짝 놀란 게 감기, 독감 바이러스 제거 효과도 있대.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닦아야 되는데 얘가 잘 안 된다 이럴 때 정말 딱 이 한 장으로 닦으시면 아마 저처럼 이거 못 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운동기구나 이런 것도 물티슈로 안 지워지잖아요. 근데 얘는 세정 효과까지 있고 그리고 살균 효과가 있으니까 얘로 한번 싹 닦아서 쓰시게 되면 자전거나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요. 액정, 그리고 카메라 이런 것도 한 번씩 싹 닦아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싹 닦고 마른 걸로 한번 싹 닦으시면은 굉장히 개운하고, 아, 올라가 왜 이렇게 핏대새우 얘기하는지 딱 아실 수 있는 좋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선전을 따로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사람만 쓰는데 한번 쓰면 끊을 수 없는 그런 티슈 강추드려요. 아까부터 저희 PD님이 이걸 너무 열심히 보고 있어서 제가 되게 불안해요. 이렇게 품고 있어야 되겠어. 없어지면 그녀.
<laughs> 네, 여러분 한번 꼭 써보세요. 올라가 애정하는 세제 두 번째. 네, 이지드롭 변기 클리너. <laughs> 이 변기에서 항상 클리너인지 살균제인지 제가 막 헷갈려요. 클리너. 네, 저는 이렇게 세제를 선택할 때 몇 가지 룰이 있어요. 우선은 쓰기가 되게 편해야 된다. 그리고 효과가 좋아야 된다. 뒤처리가 쉬워야 된다. 이 모든 거에 부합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변기를 어떻게 닦으세요? 변기 옆에 뭐가 있었냐면 솔이 있고 어떤 거는 솔을 담는 그릇도 있어요. 근데 저는 내내 그랬거든요. 저 솔에서 흐르는 저 물 너무 싫어. 그래서 물이 안 흐르는 데다가 고이는 건 더 싫어. 세정제가 어떻게 생겼냐면 화장솜을 꾹꾹꾹 밟아 놓은 것 같이 생겼잖아요. 그 안에 이 푸르둥둥한 액체가 묻어져 있고요. 그래서 핸들, 우리가 긴 핸들을 탁 맞물려 가지고 물속에 담그는 순간 기가 막히게 이 세정제가 녹아서 모든 걸 닦을 수 있어요. 닦고 각을 돌려서 닦으면 이 변기 안쪽도 닦을 수 있고 되게 깨끗하게 닦고서, 중요한 건 얘가 물에 녹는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변기 깨끗이 닦고 난 다음에 탁 열어서 버리면 변기물과 함께 후루룩 내려가는, 정말 변기 청소하고 났는데 아무것도 내가 뒤처리가 필요 없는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올라가 애정하는 세제 세 번째. 올라가 요즘에 사랑에 빠진 이모님이 있어요. 식세기 이모님이라고. 여러분도 좀 많이 그러시지 않나요? 식기세척기를 요번에 새로 드렸는데 세상이 달라. 우리가 로봇 청소기 처음 만났을 때 그런 감동이 또 왔어요, 또. 근데 우리 이모님이 어떤 제품을 쓰느냐에 따라서 만족도가 엄청 다르더라고요. 식기세척기 세제가 입문이 있고 가면서 이렇게 발전을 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이것저것 써봤는데 저의 마지막 템은 캐스케이드 플래티넘입니다. 사악해요. 가격도 사악하고요. 얘는 직구로밖에 지금 구입을 못해요. 사실은 저는 오늘 시키면 내일 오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기다림에 익숙하지 않지만 기다렸어요. <laughs> 기다렸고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뒤에가 세제가 가득 있고 분말 세제가 있고 앞에 이렇게 삼색의 세제가 색깔도 예쁘게 보라색, 파란색, 녹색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를 딱 넣으면 모든 그릇이 오늘 산 그릇이야. 피디님, 저희 집 와서 보셨죠?
완전 완전 은혜산 그릇. 사실은 제가 와인을 좋아하다 보니까 와인잔이 되게 많은데, 이번에 버릴까 말까 고민한 잔이 있었어요. 왜냐면 와인잔 오래 쓰다 보면은 뭔가 좀 탁해지잖아요. 닦아도 그냥 그렇고, 그래서 잔을 바꿔야 되겠다. 하지만 이 친구하고 우리 식세기 이모님하고 만났는데 아이를 새 아이로 만드셔가지고 제가 와인잔을 살 필요가 없어졌어요. 물때, 얼룩 그런 게 하나도 없고 정말 반드르르르 코팅된 그 상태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식세기를 쓰면서 약간의 찜찜함이 있거나 뭔가 이렇게 얼룩진 게 싫어 이런 분은 이거 선택하셔야 되고요. 정말 냄비, 저희 스테인리스 냄비 있잖아요. 그거 딱 넣어도 걔도 새 거가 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만나고서는 약간 광신도? 그거 좀, 그러니까 맹신도 합시다. 맹신도. 아주 맹신하는 찐팬이 되었답니다. 그래서 캐스케이드 쓰시고 나면은 다른 거 쓸 때 만족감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비싸긴 한데 92회를 설거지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n분의 1 하면 비싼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식세기를 사용하시는 우리 식세기 팬, 우리 이모님들 모시고 계신 분들은 꼭 한번 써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완전 사랑해요. 요즘에 이 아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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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고 있답니다. 나라님들도 한번 써보세요.
저 대표님, 근데 저거 식세기 없는 사람들은 그냥 캡슐 가지고 제가 식세기 이모님 대신 캡슐만 있으면은 그렇게 똑같이 광이 나게 반딱반딱해지나요?
네. 피디님 식세기 이모님 아니잖아요. 꿈도 그래서 제가 저희 피디님 같은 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짠! <laughs> 예, 올라가 애정하는 세제 네 번째 아이키퍼 제품이고요. 그레이프 폼 워시. 아이키퍼 제품은 원료에서 제품까지 한 번에 만드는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 컨닝하고 올게요. 레스페라트롤. 레스페라트롤이 뭐냐면 항균, 항바이러스. 근데 포도 껍질에서 아주 소량, 그리고 땅콩 껍질에서 아주 소량, 레몬 이런 데서 나온대요. 그런 순수한 6가지를 모아서 모아서 만든 그런 세정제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 손 설거지를 안 할 순 없잖아요. 근데 정말 제가 좋아했던 거는 이거 한국에서 다 만든 거고, 젖병, 과일, 식기류 모든 걸 닦을 수 있어요. 사실 젖병하고 과일 닦을 수 있다 그러면 말 다 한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고 좋은 제품인데, 사실은 저는 이렇게 젖병, 과일 닦을 수 있어요 이런 제품에서 약간 가끔 이렇게 닦고 나도 이렇게 뽀드득 안 하고 약간 부들부들하면은 닦였나? 닦인 거 맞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이렇게 어필할 때 그런 표현 썼거든요. 잘 닦이고 안전한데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도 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안전한데 뽀드득해. 거기다가 이 포도 그림도 예뻐. <laughs> 그래서 이 아이키퍼에서 같이 나온 이제 제품으로는 손세정제도 있어요. 이 손세정제도 아까 얘기한 그런 항균 작용이 같이 있어서 집에서 욕실에 있는 손세정제, 주방에는 이 폼 워시를 두고 쓰시면 되게 좋고요. 소량만 써도 거품도 굉장히 풍성하게 나고 깨끗하게 닦이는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피디님 이거 쓰세요.
네.
<laughs> 진짜 이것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라서 알려드리니까요. 아이 있는 집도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아셨죠? 올라가 애정하는 세제 다섯 번째. 네, 이거는 진짜 흔한 세제가 아닌데 제가 엄청 좋아하는 거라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나노쉴드 K99라는, 왜냐면 우리가 옷뿐이 아니라 커튼, 카페트, 아이들 유모차, 카시트 이런 게 다 섬유잖아요. 근데 섬유에 붙어있는 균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빨 수 있는 게 아니라면. 근데 그런 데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되게 놀라운 거는 항균제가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이 항균제를 쓰면은 저희가 드럼 세탁기든 이렇게 섬유유연제 넣는 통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얘를 넣으면 옷이 항균이 되고 코팅이 되는 효과인데, 놀라운 건 한 번 그렇게 빨면 10번을 빠는 동안 항균이 지속이 된다는 거예요. FDA에서 승인을 받은 제품이고요. 여러 가지 친환경 제품 이런 게 있는데 FDA는 약품 아니면은 먹는 거, 식품군에만 이렇게 승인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어떻게 승인을 받았을까요? 그리고 여쭤봤더니 대표님이 하는 얘기가 상처가 난데 약을 바르고 이 나노쉴드 K99를 바른 거즈를 얹었대요. 그래서 1차 균을 제거하는 역할을 한 거예요. 상처에 약이 흡수만 되고 균은 싹 제거가 돼서 훨씬 빨리 아물게 된 거를, 그거를 인정을 받아서 FDA에서 승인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놀라운 건 제가 수건이나 이런 거 빨 때도 얘를 한번 같이 넣어서 빨면은, 저희가 사실 수건 빨고 나면은 세탁해서 몇 번 빨고 나면은 오래된 수건 느낌이 있잖아요. 좀 빳빳하고 딱딱하고 보들보들이 안 하잖아요. 그리고 보들보들 하려면 우리가 섬유유연제를 많이 넣어야 되는데 얘는 항균과 섬유유연제가 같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폭신하네? 이 느낌이 첫 번째였어요. 근데 어떤 잡냄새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되게 좋아하게 된 게, 스프레이형 같은 경우는 카펫이나 커튼이나 그리고 옷방, 드레스룸에서 여름에 장마철에 칙칙칙칙 뿌려만 줘도 이 꿉꿉함이 없어진다는 게 되게 꼭 권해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또 골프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가죽으로 된 장갑, 땀 배인 신발, 그리고 모자, 그리고 요즘에 이제 바이크 많이 타잖아요. 헬멧, 이런 거 답이 없죠. 그리고 애견 애묘인들은 강아지 용품을 그렇게 빨 수 있는 것들이 없잖아요. 이것만 뿌려도 되게 보송보송하고요. 전 되게 예민한데 카펫이나 발 매트 같은데 뿌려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밟으면 확실히 되게 개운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어디 갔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스프레이형인데 이렇게 휴대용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마스크를 쓸 때 안쪽에 칙칙칙 뿌려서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날아간 다음에 마스크를 쓰게 되면은 마스크를 항균이 되니까 뭔가 코팅을 했는데 숨쉬기는 훨씬 편하고요. 내 입냄새도 한 개도 나지 않아요. 그래서 되게 개운하게 요즘 같은 시기에 정말 필요한 그런 세제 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 해드려야 되겠다. 제가 그 섬유유연제 넣는 통에 넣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우리 드럼 세탁기 쓰면 섬유유연제 넣는 통을 어느 일정 기간에서 안 닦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세제가 이렇게 찌들잖아요. 저만 그렇게까지 쓰나요? <laughs> 근데 저는 그냥 이 세제만 빨래할 때 넣었을 뿐인데 제가 저희 신랑한테 물어봤어요. 이거 닦았어요? 아니. 정말 이 세제가 들어가면서 이 항균 효과로 닦아져서 들어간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서 놀랬거든요. 올라 믿고 한번 써보시면은 굉장히 좋고요. 제가 완전 완전 맹신해서 가지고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뿌려주거든요. 언제 저 만나면 제가 마스크에 한번 뿌려드릴게요. 아셨죠?
올라가 애정하는 세제 7번째 많이 보셨죠? 세제혁명. 약간 촌스럽고 약간 정신없는데 제 마음을 꽉 잡은 세제예요. 그래서 K세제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죠. 되게 다용도로 쓰는 제품이에요. 근데 여기는 빨래도 해라, 설거지도 해라, 이게 항균 작용도 있다, 베이킹소다 플러스 구연산에서 안전하다 이러는데 제가 게을러서 아까 보여드린 그냥 편하게 쓰는 세제들을 되게 사랑하긴 하는데 우리 세제혁명은 제가 어디에 쓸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쓰는 방법은요, 얘는 기름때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설거지를 우리 아까 아이키퍼 제품으로 하기 전에 너무 기름 많은 거 있잖아요. 고기 굽고 막 이런 기름 있는 거, 물을 풀어서 얘를 따뜻한 물에 녹여서 걔를 좀 담거나, 그럼 정말 신기하게 기름하고 그릇하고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기름만 위에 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냥 여벌 설거지를 하거나 애벌 설거지 할 때 그냥 그렇게 놓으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놓으면 뭐 돼? 그런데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떠 있어요. 그래서 김치 볶거나 이러면 그 빨간 기름만 위에 떠요.
너무 좋다.
그래서 이렇게 설거지 그릇 통 안에 위에만 빨갛게 이렇게 테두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기름하고 굉장히 잘 분리를 시킨다. 너무 좋죠. 그리고 빨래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기름때 묻거나 뭔가 조금 찌든 때가 있을 때는 얘를 따뜻한 물에 풀어서 그 담가만 두잖아요. 절반은 빠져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비상약 같은 느낌으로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은 아까 예쁜 세제들은 제가 이렇게 위에 올려놓는데 우리 세제혁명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데 밑에 있기는 해. <laughs> 싱크대 밑에서 <laughs> 있는데 밑에 없으면 불안해. 그래서 얼른 꺼내서 쓰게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여기 나온 것처럼 베이킹소다 구연산이기 때문에 해로울 게 없어요. 그래서 수전 반짝반짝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 얘 풀어서 이렇게 행주에 묻혀가지고 싹 한번 닦으면 다시 반짝반짝해진답니다. 그래서 K 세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세제혁명. 근데 이 정도는 챙기고 있으면은 비상약처럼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세제라서 이것도 추천해드려요. 여러분 어떤 세제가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사실은 오늘 설명드린 건 버릴 게 없어요. 제가 꼭 챙기고 쓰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또 업그레이드해서 좋은 게 나오면 모를까 지금은 아주 만족하고 있어요.
더 좋은 게 나오면 혼자 알지 않고 우리 나라님들한테 제가 또 귓속말로 알려드리면 되죠 뭐. 오늘 영상 되게 유익하셨죠? 그렇다고 해주세요. <laughs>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제가 더 좋은 알림 많이 띠링띠링 보내드릴게요. 오늘 올라공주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